안녕하세요. 고등어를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. 그냥 구워 먹는 것보다 열 배 맛있는 고급 반찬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순살 고등어는 냉장고에서 해동 후 사용합니다. 씻은 고등어는 물기를 닦아주세요. 체에 올리고 안쪽 살에 식초 사분의 일 큰술 골고루 바릅니다. 꽃소금이나 고운 소금 두 꼬집을 골고루 뿌려주세요. 그대로 사용할 때까지 놓아두면 살이 단단해지고 감칠맛이 올라옵니다. 깻잎은 줄기를 자릅니다. 길게 반으로 자르고 채 썰어주세요. 너무 곱게 채 썰 필요 없습니다. 청양고추는 반갈라 씨 빼고 짧게 채 썰어주세요. 다진 마늘 반 큰술, 생강청 사분의 일 큰술, 진간장 두 큰술 반, 미림 한 큰술, 물엿 반 큰술 섞어서 양념을 만듭니다. 고등어에 감자 전분을 골고루 입힙니다. 채쳐서 뿌리면 가루를 얇게 묻힐 수 있어요. 팬에 식용유 두르고 예열합니다. 고등어 올려서 중약불로 노릇하게 구워내세요. 고등어를 한쪽에 구우면서 고등어가 거의 다 익어갈 때쯤 다른 팬에 이 과정을 진행합니다. 예열된 팬에 숙주나물, 청양고추 넣고 센 불로 이 분 볶아주세요. 양념 붓고 일 분 볶습니다. 깻잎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후추 넣고 섞어줍니다. 맛보고 고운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 맞춰주세요. 접시에 숙주나물 볶음을 펼쳐 올리고 고등어 올리면 오늘 요리 끝! 고등어를 잘라서 숙주나물과 함께 먹으면 아주 고급스러운 요리를 맛볼 수 있어요. 고등어 숙주나물 볶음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